나으리! 우리 브로형! 브로! 브로 어딨어? 브로! <laughs> 하핫 거리고 있네. 진짜 엠브로 형님? 4층이겠지? 아, 뭐야, 전투력 보니까 4층이네, 스벌. 어, 뭐야!
活动一下筋骨吧。
브로! 진짜 브로 형님? 야, 진짜 브로 형 맞아? 하, 우리 콜라 고명이! 나으리! 나으리! 각성 혼돈으로 갑시다! 나으리! 접으십니까? 콜라곰님 접으시나요? 남자가 알 2개면 충분하지. 그만 캘래.
想打我没那么容易。
진짜 엠브로 형이에요? 아니면 4층이에요? 야, 잠깐만, 나 단거 좀 옮기고.
来吧，
뭐야, 왜 안 옮겨져? 아, 이것 때문에 안 옮겨지네.
活动一下筋骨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
기태스 어디 있어?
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？
떨어났네.
想打我没那么容易，想打我没那么容易。活动一下筋骨吧。哼，来吧。活动一下筋骨吧，活动一下筋骨吧。
뭐라고? 엠브로 형님 1000년 정지당했다고? 진짜 맞아, 진짜 맞나봐.
진짜 엠브로 형인가 보네. 감사합니다. 말투도 맞아. 야, 브로 형 맞네. 보니까는 말투가 브로 형이야. 하하 타고 가버리네. <laughs> 고맙습니다, 브로 형. 고마워요. <laughs> 형이 거기서 왜 나와? 존나 웃기네. 나으리, 저는 기린은 글렀고 각혼돈으로 가려 합니다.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. <laughs> 브로형 지금 생방 중이셔? 말투는 진짜 맞아. 그러니까 사석에서 말투 똑같아.
哼，来吧。
흉수형 감사합니다. 흉수형 이거 얼만데? 이거 필요한 거야?
来吧。
오마에와 나니오 노조무.
哼，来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
각혼돈 가격이나 보고 가라 좀 한데. 각혼돈은 얼마 차이 나는데? 각혼돈은 도울이랑 가격 차이 얼마남? 각혼돈이 뭐냐면은 흉수입니다. 흉수. 자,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. 제 목표는 지금 기린인데, 기린을 이제 뿔까지 포함해서 제대로 된 기린을 뽑으려면 순수 대충 이제 가격 어림 잡아서 80억에서 90억 사이 그렇게 들어요. 80억에서 90억 사이. 지금 시세 좀 뛰어 80억 90억 사이인데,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돈이 36억 원. 대충 다른 템 좀 정리하면은 한 40억에서 50억 정도, 40억에서 50억 정도 드는데 두 배 정도 가량의 돈이 필요하죠. 근데 노가다를 해서 40억을 어떻게 버느냐? 아니면은 이 돈으로 흉수로 뽑아서 좀 더 상위 노가다를 해서 80억을 버느냐, 그 차이인데, 요즘 대세가 흉수를 먼저 뽑아서 좀 더 좋은 사냥터를 가서 이제 사천왕을 가는 테크가 조금 대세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에는 이제 많은 리스크가 좀 있고 템을 사야 된다는 그런 약간 단점도 있고, 그리고 도울 같은 경우에는 일자 사냥, 그리고 여러가지 이제 단점들도 존재하는 루트예요. 근데 이 루트 제가 직접 한번 이 가시밭길이 될 수도 있고 비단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루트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알케미스트들은 나에게 희망을 걸고 있고, 어차피 거긴 지옥이고, 제가 한번 비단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단길. 형, 근데 형은 거상 안 하심? 하려고 이 아이디 새로 만들었잖아. 근데 닉네임 씹레어다. <laughs> 어떻게 저걸 드셨대? 엠브로 이거 뭐냐, 이 아이디 먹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걸로 드셨네. 하하하, 무슨 소리예요. 형은 어떻게 생각하심? 기린이 먼저일 거, 기린 먼저, 흉수 먼저. 하하, 존나 웃기다. 하하. 찐이셔. 말투 보니까 찐이야. 아니, 어차피 다 뽑을 건데 그냥 아무거나 방송 안 지르게 사면 되는 거지. <laughs> 인정. <laughs> 거래 좀 걸어줘. 야, 이 형 근데 진짜인 것 같은데?
想打 我 没那么容易，
사칭 절대 아닌 게 일단은 아니! 브로 형!
活动一下筋骨吧。
우리 브로! 우리 브로. 3일날 뭐 좀 싸갈까요? 느그 팬들이 봉돌로 사주래. <laughs> 야, 봉돌이 재료예요? 감사합니다. 범프형 치킨 좀 사와줘. 그거 다 식을 텐데. 진짜 사갈까요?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? 없으세요? 야, 뭐 좀 먹을 거 같은 거 좀 살만한 거 없나? 부산에서 진짜 좀 먹을 거, 좀 음식 같은 거 좀 사드릴 거 없을까? 오늘 남은 거를 싸가면 새끼야, 그거는 씨, 뭐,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거지. 너무 감사합니다. 받기만 하네요. 이 빚.
증장으로 갚겠습니다. <laughs> 야, 없어졌다.
야 흥민아, 엠브로 저러는거 심상치 않다. 엠브로 만났는데 비누 주워달라면 도망가라.
아, 아니야. 근데 이제 그 뭐냐, 그거야. 진짜 오래된 흑맘이죠.